자, 세값 사인 40도, 코사인 40도, 사인 135도가 주어졌고요. 자, 이것의 대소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물론 사인 40도가 얼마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삼각비 표를 보지 않는 이상은 사인 40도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사인 135도는 알 수가 있죠. 요거 이제 45도 이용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 세 개의 대소를 비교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사인과 코사인은 45도를 기준으로 같죠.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고요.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입니다. 그쵸? 근데 이 사인이라는 놈은 점점점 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작고 여기가 크지. 코사인이라는 놈은 점점점 작아지죠. 90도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크고 여기는 작아. 근데 지금 40도가 어디 있냐면 45도를 기준으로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사인 45도는 얘보다 작고 코사인 40도는 얘보다 크다는 거지. 그래서 코사인 40도가 사인 40도보다 크다라는 거죠. 되나요? 그런데 이 사인 135도라는 놈이 사인 45도랑 같죠? 되나요? 뭐 이거는 뭐 다양하게 볼 수가 있어요. 뭐 코사인 45도로 가셔도 되겠고, 이걸 90 플러스 45로 보면은 이제 코사인 45가 되겠고요. 얘를 180도 빼기 45로 보면은 사인 45도가 되겠고요. 이거를 아니면 그래프에서 보셔도 되겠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쨌든 사인 135도랑 사인 45도랑 같은 거를 이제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니까 사인 45도가 여기지. 그치? 그러니까 예, 그게 중간에 끼겠다는 거예요. 되나요? 얘는 2분의 루트 2보다 작고요. 얘는 2분의 루트 2보다 크고요. 얘는 2분의 루트 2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대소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이제 45도가 아니라 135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